이런 나무 밑에서 떨어지는 벌레나 이런 걸 먹으려고 준비하는 녀석들이 분명히 있을 것 같은데 물이 맑아서 그런지 반응이 진짜 뜨뜨미지근합니다. 먹었습니다. 와, 오케이 오케이, 사이즈 좋다. 이야, 이거 사이즈 좋다. 우와, 이런 게 바닥에 있었단 말이야? 오케이. 우와, 사이즈 좋다. 야, 와, 우와, 와, 이거 랜딩하기가, 랜딩 내수 랜딩하기가 엄청 힘드네. 와, 와, <laughs> 우와, 방금은 진짜 뭐 배스가 전혀 보이거나 그런 게 없었어요. 없었는데 딱 봐도 이런 수몰나무 군락지에 배스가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거기에 캐스팅을 한 다음에 shaking을 정말 미세하게 이렇게 주니까 <laughs> 이런 몬스터가 한 마리 뚝딱 하고 나와주네요. 자, 여기도 출자 계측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위턱대고 사십팔, 사십팔 정도 나오네요. 나이스. 어, 경탁아.
형님, 그, 형 핸드폰으로 혹시 차 문 열 수 있어요?
응. 차 문 열 수 있냐고?
네. 아니, 잠, 잠바 벗고 싶은데 놀 데가 없어서 차가 다 잠겨가지고. 안 되면 그냥 얹어놓고요.
잠깐만. 잠깐만. 되긴 되는데 이게 그거 할 수 있어.
네.
이 데이터가 안 터진 데서 잘 안 되더라고.
아, 아, 어쩔 수 없죠.
잠깐만 해볼게.
아, 네.
지금 차 올라왔어 위로?
네, 차 앞이에요.
어, 잠깐만 문 열어볼게.
네.
열리는지 봐봐. 나 캐스팅 던져놓고. 문 열렸어?
아니요, 아직 안 열렸어요.
이게 신호를 보내는데,
어, 아니, 형님 괜찮습니다. 그 차, 그냥 차 위에 얹을게요.
어, 열렸대, 열렸대. 문 열어봐.
열렸대요?
알람이 왔는데 문 열렸다고?
오, 열렸습니다.
어, 알겠어.
감사합니다. 예.
입질. 핸드폰으로 지금 문 열어주고 있었는데, 오케이! 나이스! 자, 역시, 와! 와! 우와, 이거 혼자서 랜딩하기가 쉽지 않네. 경사라서. 오, 사이즈 좋아요. 아, 역시. <laughs> 역시 나와주네요. 야, 사이즈 좋습니다. 야, 와, 매그넘 투웨이에 나온 멋진 배스네요. 방금 여기 한 분이 외투를 벗어놓는다고 <laughs> 차 문을 잠깐 열어달라고 해서 핸드폰을 보고 있었는데 <laughs> 역시나 보고 있던 배스가 입질을 해주네요. 역시, 야, 이게 계곡지다 보니까 물이 맑아서 그런지 배스 눈이 엄청 큽니다. 아, 웜 날아갔네. 아, 어쨌든 자, 매그넘 투웨이 시원하게 반응해준 멋진 배스입니다. 나이스. 안녕하세요, 마일로입니다. 자, 오늘은 레이더스 모임이 있는 날이라서 이번에는 전라도로 낚시를 한번 나와봤습니다. 자, 오늘도 우리 육십오 바이트 대장님이랑 같이 낚시를 한번 진행해 볼 생각입니다. 오늘 여기 중형급 계곡지로 나왔는데 바람도 많이 불고 일단 상황이 굉장히 좋아 보이진 않아요. 지금 여기 뒤로 백파가 보일지 모르겠는데 백파가 칠 정도로 바람이 많이 불고 있어서 일단은 bottom을 터치하는 식으로 오늘 운용을 해가면서 낚시를 한번 진행해 볼 생각입니다. 자, 같이 한번 가보시죠. Let's go! 자, 오늘 사용할 태클입니다. 오늘 사용할 태클은 더맥스. 오늘은 조금 예민하게 낚시를 해야 될 것 같아서 물도 맑고 해서 릴은 칠 점대, 라인은 십사 파운드입니다. 오늘은 leaderless downshot two-way를 가지고 낚시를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일단은 이 세팅이 leaderless, 똑같은 leaderless downshot이지만 이게 wacky 세팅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예민한 입질을 쉽게 캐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어 뭐 중간중간에 커버가 있거나 하면은 똑같은 leaderless downshot인데 스카우트 콤보로 조합을 해서 낚시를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가시죠. 와, 이게 연안가에 바람이 많이 불어서 전부 다 흙탕물이 지네요.
일단은 물이 맑은 필드에서 흙탕물이 지기 때문에 그래도 어느 정도 볼륨이 있는 루어를 쓰기 위해서 일단은 매그넘 투웨이로 먼저 공략을 해보겠습니다. 자, 처음 시작은 일단 매그넘 투웨이로 시작을 해보고 반응이 조금 떨어지거나 하면 조금 더 웜의 볼륨을 더 키워서 배트로그, 배트로그로 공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매그넘 투웨이 같은 경우에는 floating 타입이라서 이렇게 쑥쑥 이렇게 뜨거든요. 그 점을 최대한 활용해서 이렇게 shaking을 주면서 dragging과 bottom pumping 그 사이를 연출하면서 낚시를 진행하겠습니다. 반응이 빠르게 들어올지 아니면 예민하게 들어올지 모르겠는데 한 마리를 낚아봐야 일단 상황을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딱 흙탕물 경계지는 이 지점에 배스가 있을 것 같은데 딱 여기 흙탕물이 경계지는 지점에 배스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물었죠? 우와! <laughs> 역시나 이번에 흙탕물 경계로, 오, 아! 흙탕물 경계로, 오, 아! <laughs> 빠졌네. 아, 흙탕물 경계되는 지점에서 물었어요. 와, 아, 아쉽게 한 마리 놓쳤는데 일단은 배스가 여기 밑에 커버처럼 흙탕물의 이 경계 지점에서 먹이 활동을 한다는 점을 알 수 있었고, 일단 입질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공격적으로 입질을 잘 해줬습니다. 자, 이 점을 기억해서 오늘 패턴을 잡고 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도 이렇게 커브가 지는 지형에 흙탕물들이 이쪽으로 바람에 의해서 떠내려오면서 배스들이 어느 정도 몸을 좀 은신하면서 사냥을 할 수 있게끔 조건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도 똑같이 한번 공략을 해보겠습니다.
라인이 가는데? 와, 입질이 없었는데 물고 있어요. 우와, 입질이 없었는데 물고 있었습니다. 라인이 바람 때문에 가는 줄 알았어요. 우와, 야, <laughs> 우와, 야, <laughs> 와, 이 녀석은 역시나 spawning을 시작한 것 같지 않아요. 꼬리가 지금 멀쩡한데 이런 녀석들, 이제 먹고자 하는 녀석들이 이런 흙탕물의 경계 지점을 커버 삼아서 숨어 있는 것 같습니다. 야, 채색도 흙탕물에 숨어 있어서 그런지 약간 하얀 빛이 도는데, 야, 어쨌든 입질이 전혀 느껴지지 않았어요. 그냥 라인이 바람에 의해서 약간 이렇게 떠내려가는데 라인이 이상하게 지그재그로 움직이더라고요. 배스가 보통 물면 나갔으면 나가고 들어가면 들어갔는데 <laughs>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나갔다가 들어왔다가 다시 나가서 제가 아, 이게 입질이구나 하고 알 수 있었습니다. 그래도 좀 예민한지 입 끝에 걸려있네요. 자, 세 번째로 만나는 멋진 계곡지 배스입니다. 나이스. 와, 여기가, 여기가 길이 진짜 험한데 벌써 누군가 다녀간 흔적이 있습니다. 역시 한국 angler가 안 들어가는 자리는 있어도 못 들어가는 자리는 없는 것 같아요. 와, 대박이네. <laughs> 물 색깔이 삼 단계입니다. 삼 단계. 삼다수네. 저기는 완전히 청물, 여기는 약간 탁한 물, 여기는 완전히 탁한 물입니다. 아까 전에 앞서 잡은 배스들이 이런 머드 컬러의 물 색깔이 나왔기 때문에 일단 있을 만한 자리를 극shallow부터 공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확실히 이렇게 물이 완전히 깨끗한 곳에는 배스들이 시각에 좀 예민한 것 같아요. 이제 몸을 데우러 올라오는 spawning 시즌에는 shallow로 올라왔을 때 물 색깔이 너무 맑고 몸을 숨길 수 없는 이런 상황이 된다면 제가 배스라도 예민할 것 같습니다. 근데 이렇게 바람이 불어서 이런 흙탕물이 배스도 저를 볼 수 없고 저도 배스를 볼 수 없지만 좀 pressure를 어느 정도 완화시켜 줄 거라는 생각이 있어요. 베이트 피시가 바람에 떠내려오면 그런 베이트 피시를 손쉽게 사냥하는 녀석들이 지금 포진이 돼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바람이 불어주는 게 어떻게 보면 조금 호재라고 생각을 하고 오늘 낚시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와, 근데 바람 너무 많이 분다 진짜. 와, 나무 흔들리는 거 보세요.
우와, 나무 안에 넣자마자 안돼 안돼 나와. 우와, 나무 안에 넣자마자 바로 반응이 좋습니다. 우와, 우와, 사이즈 좋다. <laughs> 나무 안에 넣자마자 빠르게 반응이 좀 그런 녀석입니다. 와, 제가 지금 여기가 비탈길을 타야 돼서 랜딩 넷을 안 들고 왔어요. 랜딩 넷을 들게 되면은, 와, 힘이 진짜 좋네. 랜딩 넷을 들게 되면 나무를 하나씩 하나씩 비집고 들어오기 힘들어서 랜딩 넷을 안 들고 왔는데, 와, 야, 야, <laughs> 아, 사이즈 정말 좋습니다. 나무 안에 들어가자마자 그냥 바로 공격적으로 반응을 해주네요. 제가 오늘 뭐 아까 전에 흙탕물에서 계속 지금 낚시를 하고 있고 맑은 물에서도 낚시를 하고 있는데, 여기 와보면 물 색깔이 맑은 곳도 있고 어느 정도 미세하게 흙탕물, 지금 저기는 완전히 진하게 흙탕물인 곳에서 이렇게 육조가 딱 자라있고 수몰나무가 잠겨 있길래 shallow에 몸을 비비거나 올라온 녀석들이 있지 않을까? 이거는 뭐, 아, 이 녀석은 spawning을 하고 있는 녀석들이네. 꼬리가 좀 많이 상했는데 일단은 뭐 알짜리가 있는지 없는지도 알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흙탕물이 너무 많이 져있기 때문에. 야, 예상대로 딱 넣었는데 이런 녀석이 바로 공격적으로 받쳐주네요. 자, 줄자 한번 재보겠습니다. 자, 위턱 닫고 위턱 닫고 사십구, 사십구가 나오네요. 사이즈 좋습니다. 나이스. 바람이 불어줘서 낚시가 잘 되는 건 정말 오랜만인데 어떻게 보면 운이 좀 좋게 잘 맞아 떨어진 것 같아요. 물었습니다. 와, 진짜 입질이 안 느껴지네. 조금 더 기다려주겠습니다. 오케이. 역시 이번에도 와, 사이즈가 나쁘지 않네. 앙칼진데 생각보다 손맛이. 오케이. 아, 꼭 랜딩 넷이 없을 때 이렇게 위험한 데서 무는 거야 왜? 아, 야, 자, 이번에도 흙탕물 지는 구간에서 만난 멋진 배스입니다. 입질이 전혀 느껴지지 않았는데 조금 기다려줬음에도 불구하고 입 끝에 걸려서 나왔습니다. 야, 확실히 흙탕물 지는 구간이 진하다 보니까 배스도 저를 볼 수 없고 저도 배스를 볼 수 없는 상황에서 이게 어느 정도 경계심이 좀 풀린 것 같아요. 쉽게 덥석덥석 입질을 잘 해주는 그런 패턴인 것 같아요, 오늘. 자, 오늘 낚시 정말 재밌네요. 나이스. 자, 오늘 낚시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레이더스 모임 <laughs> 나와가지고 오늘 재밌게 낚시를 했고 바람이 터져서 더 이상 낚시 전개가 힘들 것 같아요. 자, 다음에는 더욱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모든 angler분들 런커 하십시오.
나이스.